송이산에 가는데 소나무가 누워 있는데 고목에 버섯이 이런 게 있네요. 아이고, 아이고. 올해가 계묘년 2023년 신유월 9월 오늘 이모 일주가 이모라요. 2023년 아, 이거 봤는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아, 어디 있었는데 내가 카메라 돌리는 바람에, 아, 요 있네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이제 올라옵니다. 신령님, 산신령님 감사합니다. 2024년도에도 이렇게 두 번째 와서 미는 걸 보여주시니 잘 뽑아서 좋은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2023년도 제가 처음 보는 송이버섯입니다. 아이고, 찔러야 되겠는데? 그러면 이제 처리됐다는 이야기죠. 송이가. 자, 굵음 빵빵합니다. 일단은 이것을 살포시 덮어놓는 걸 하고 한 개 딴다는 소식 전하면서 또 올라가 볼까요? 알겠습니다. 아, 이거 하나 있습니다. 또 하나 봤습니다. 이 송이입니다, 송이. 송이가 있네요. 자, 시작됐습니다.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버섯 산행을 한다, 버섯 산행을 한다, 안 한다 합니다. 계속 고. 자, 깊고 깊은 산중에 안개만 자욱합니다. 동무, 동무. 야, 저쪽에서 온대요. 만약에 저기 끼면 나는 정말 송이꾼으로 인정이 됩니다. 자, 올라갑니다. 10m 전방에 일로 와봐요. 저기 기까 아닐까? 난 저기 궁금해요. 거의 나는 95% 난 저거, 저자 저거 한번 봐요.
95%? 봅시다.
야, 우리 선수가 저자 가리키는 거죠. 고수 보십시오, 저거.
오, 깁니다.
자, 갑니다.
깁니다.
올라가십시오. 이야, 오늘 웬일이야. 자, 치고 올라가, 치고 올라가다가 슬라이딩 하면 안 됩니다.
야, 이거 대물입니다, 대물. 조금만 더.
자, 가다가, 가다가, 가다가 또 있습니다. 기네요. 가다가 봐요, 또. 아, 20, 100%, 100%.
이야, 이거 먼 데서 봐도 보이는군요.
<laughs> 예, 그렇군요. 시력이 그래도 나빠지지 않았으니까요. 신령님, 아, 그 옆에 또 있네요. 친구분. 동무.
우와, 진짜네요.
야, 이런 거 보기 없는데요. 그 옆에 가족인가?
훌륭하십니다.
감사합니다. 어느새 야가 이키 컸을까요? 대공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하, 이거.
어때 슬라이딩을 한번 넣어야 되는데 오늘.
<laughs> 됐고.
야, 이거 대물 한 개 있어, 대물. 대물, 대물.
찾아요. 또 있어요. 여만 있는 게 아니고 빨리 찾아요. <laughs> 오늘 왜 이지랄하나.
처음 봤어.
자, 이거 봐요. 한 개. 이거 두 개. 이것이 바로
그래서 저거 뽑을 동안에 우린 여 금방에 지금 빨리 저거.
빨리 찾아요. 그게 지금 따는 게, 자, 계속 고. 이네. 아, 이제 올라오고 있다는 이야기겠네요. 자, 카메라맨을 하나 됐다. 이것이 송입니다. 냄새 별로 안 나는데. 그리고 요 주위에 금방 내가 올라오면서 따놓고 기다리고 있는 곳이 있는데 요도 또 하나 있거든요. 자, 요 하나 있습니다. 아까 그거 하고, 여기 있네. 요것도 채취하겠습니다. 아까 딴 거. 그 다음에 요거. 으쌰. 아이고, 야, 민달팽이 먹었네. 그래도 좋습니다. 아, 또 빵빵하네. 민달팽이가 먹었습니다. 감사하고. 자, 이렇게 4개 또 계속 고.